우리 한번 성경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시작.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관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할렐루야. 또 한 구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 삼십육 절 시작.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놀랍게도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을 보니까 예수님이 천국 복음을 전파하는 그곳에 모든 사람들이 자기가 원하는 것을 해결하기 위하여 자기 원하는 문제를 해결받고 싶어서 천국 복음이 전파되는 그곳에 왔고, 예수님께서는 천국 복음을 전파하실 뿐만 아니라 그들이 원하는 그 모든 것들을 다 해소해 주었다. 이게 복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복음이라고 하는 이 말은 유앙겔리온이라고 하는 말로 신약에서 백십삼 회 사용되고 있는데, 구약 성경에서도 이 좋은 소식, 기쁜 소식, 이 복음이라는 단어가 등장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우상을 숭배하고 그러므로 하나님이 북이스라엘 멸망한 걸 교훈으로 삼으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남유다가 이것을 돌이키지 아니할 때에 하나님이 바벨론을 들어 이스라엘을 심판하는데, 이스라엘 유다의 왕 시드기야는 두 눈이 뽑히고 양 손과 발이 철줄에 매여 착고에 채여 끌려가는 이 비참한 상황을 경험하고, 성전은 불타고 성벽은 허물어지고 예루살렘 성내는 다 없어져 버리고 이스라엘 그 예루살렘 그 모든 민족을 해산시켜 버리고 포로로 끌려가고 죽이고, 이 잔혹함이 유다의 멸망이죠. 이 사건이 오백팔십육 년에 일어납니다. 그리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고 다른 나라로 흩어져 버린 이 상황이.
이러한 세월 속에서 칠십 년이 세월이 지났는데 놀랍게도 이사야 선지자의 외친 소리가 들려줘. 이사야 오십이 장 칠 절, 좋은 시작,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좋은 소식, 기쁜 소식이 왔는데 이게 시온과 예루살렘의 회복과 구원이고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라는 소식이죠. 이 소식이 누가복음 이 장 십 절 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시작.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그리스도 주시니라. 놀랍게도 천사들이 이 땅에 내려와서 모든 사람에게 외치는 말씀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준대. 이는 너희를 구원할 너희의 구주, 너희의 주인이요 구원자 그리스도라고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일 장 십팔, 십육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아멘. 하나님의 이 땅에 복음을 선포했습니다. 누구든지 복음을 믿는 자에게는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약에서 친히 그 백성들이 멸망 가운데서 도무지 불가능한 상황에서 정녕 저들이 바빌론에서 포로에서 해방되어 이스라엘 돌아가 그 이스라엘을 회복할 수 있었다면, 그때 이사야 선지자들이 외쳤던 그 복음이, 그 기쁜 소식이, 그 좋은 소식이 사실이고 현재고 현실이고 역사였다면, 신약 시대에 와서 천사가 외치고 사도들이 외치는 이 복음이 우리에게 현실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복음을 내가 받고, 이 복음을 내가 소유하고, 이 복음을 내가 아멘하고 따라가면 나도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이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 칠 절 같이 봅니다. 시작. 많은 변론이 있은 후에 베드로가 일어나 말하되 형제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이방인들로 내 입에서 복음의 말씀을 들어 믿게 하시려고 오래전부터 너희 가운데서 나를 택하시고, 베드로가 복음의 말씀을 너희에게 전하여 너희가 그 말씀을 듣게 하고 그 말씀을 믿음으로 너희가 구원 얻게 하기 위하여 나를 택하였다 라고 베드로가 외치고 있는 말씀.
에베소 일 장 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복음을 듣고 그걸 믿는 자가 믿는 자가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말하면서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시작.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이 시간 여러분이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구원의 이 기쁜 소식을 여러분 듣고 그 소식을 여러분 속에 소유하면 여러분이 바로 구원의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기쁜 소식, 천국 복음이 전파되는 이유예요. 그러므로 천국 복음을 우리가 들었다면 우리가 소유해야 돼. 소유. 내 안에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다는, 예수님의 피로 나를 값주고 사셨다는 이것을 내 안에 가져야 된다는 거죠. 내 안에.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이 복음의 하나님의 선한 이 소식을 우리 안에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미 외쳤던 그 말씀이 수백 년 후에 이스라엘 속에 현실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도 이 말씀을 가지고 있으면 우리도 마침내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는 천국 백성이 되는 줄 믿으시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이 복음은 삶으로 나타납니다. 복음을 진정으로 소유했다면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라고 말하죠. 질그릇에 보배를 가졌다면 그 보배로 인하여 이 질그릇은 존귀하게 되는 거예요. 상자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상자 속에 들어있는 게 중요한 거죠. 그것이 무엇이 들어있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속에 복음이 들어있다 그러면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 같이 시작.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 우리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된다면 그것은 육신의 삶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속에 하나님의 나라인 의와 평강과 희락이 이루어진 것, 이것이 바로 천국 복음입니다. 복음이 내 안에 들어와 있으면 두 번째 천국이 이루어진다는 거죠. 천국. 이 천국이라고 하는 말은 킹덤이라는 말, 하나님이 왕이시다, 하나님이 통치한다, 다스린다, 그런 말이에요. 복음이 들어와 있다면, 복음을 소유했다면 그때부터 내 마음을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가 되는 거예요. 이게 천국 복음이 전파된다라는 의미예요. 복음이 들어가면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다스림이 시작되는 나라, 이게 천국 복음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복음을 받았다면 천국이 이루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복음주의자가 아니라 천국 복음주의자가 되는 게 개신교의 입장이에요. 개신교.
개혁주의 신학은 천국 복음을 말하는 거지 복음만 말하는지를 않아요. 하나님의 다스림의 형태가 나타나는 것이 바로 천국 복음이고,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천국 복음을 전파한 것이지 복음만 전파했다고 말하지 않아요. 그러므로 복음을 소유하게 되면 그때부터 하나님이 내 안에 다스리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통치하기 시작해요. 그러므로 반드시 복음이 소유된 자는 그의 삶의 변화가 담보가 되는 거예요. 내게 복음이 들어왔다 들어오지 않았다를 알 수 있는 담보가 뭐냐? 담보 물건이 바로 삶의 변화예요. 복음이 들어오면 삶은 변화되게 되어 있어요. 이 땅에서 삶의 변화가 없이 내가 복음을 소유했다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복음은 천국과 함께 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회개와 믿음이 동일한 것처럼, 심판과 부활이 동일한 것처럼 동일한 것이 바로 천국과 복음이에요. 복음은 천국이고 천국은 복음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구원하시는 그 복음이 내게 임하였다면 그때부터 우리에게 변화된 모습이 일어나게 되는데, 어떻게 변화되는가? 유한한 육체적 한계 안에서 어떻게 변화될까요? 감각적 욕망을 촉구하는 동물적 존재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신령한 영혼의 가치를 추구하는 삶으로 변화된 모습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다시 말합니다. 감각적 욕망을 추구하는 동물적 존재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신령적 영혼의 가치를 추구하는 삶으로 변화되는 모습이 나타난다. 이것이 복음을 소유한 자, 즉 천국 복음을 가진 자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통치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들어서 통치하는 것은 우리의 영이죠. 영이 변화되니까 혼, 우리의 지성과 감성과 의지가 바뀌어지는 거예요. 즉 우리의 생각과 감정의 느낌과 우리의 의지, 양심이 바뀌어지는 거죠. 예수의 피가 우리의 죽은 양심을 살려낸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의 두려움과 불안의 감성이 주의 평안으로 채워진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의 지각이 말씀으로 새로워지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 속에 변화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건 하나님의 통치, 그의 성령을 통하여 말씀을 통하여 역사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하나님의 나라를 추구하게 되죠. 자연히 가치 변화가 일어나, 가치 변화. 나에게 우선시되고 중요시 되는 게 가치인데 내가 우선시하고 중요시 여기는 것에 대한 변화가 일어나, 변화.
이익을 추구하며 살던 삶에서 베푸는 삶으로의 전환일 뿐만 아니라 베푸는 삶에서 멈추질 않아요. 공동체, 우리의 이익을 같이 추구하는 삶으로 나아가게 되는 거예요. 내가 나만을 사랑하던 자기만의 사랑에서 당신을 사랑하는 이타적 사랑으로 바꿔질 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사랑의 공동체가 되는 단체로 나아가도록 하는 거예요. 나와 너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세계로 끌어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통치 방식이죠. 우리는 흔히 여기서 머무르죠. 나의 이익에서 너를 베푸는 것은 아니에요. 나만, 내가 나만 사랑하던 자에서 너를 사랑하다 아니에요. 거기에 머물러 있지 않다고요. 나만 내가 불의한 자리에서 정의로움으로 갔다 아니에요. 우리의 정의, 공동체의 정의로 추구해 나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통치의 방식이고 하나님의 나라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되면 나의 중심에서 살았던 사고에서 벗어나 타인의 중심의 사고로 가져갈 뿐만 아니라 타인의 중심의 사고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모습으로 나아가는 거죠. 이러한 가치적 변화, 힘의 변화가 일어나죠. 이제는 교만이 나의 힘이고 자랑이 힘이었는데 겸손의 자리로 나아갈 뿐만 아니라 겸손의 자리에서 남을 세워주는 자리로 나아가는, 돈을 우리는 무기로 삼고 지상주의적으로 이 돈을 힘으로 삼고 있죠. 그러나 이 돈이 힘이라고 하는 세계에서 이제는 믿음이 힘이라는 세계로 옮겨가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힘은 세상이 말하고 있는 것, 그 어떤 체력이나 어떤 물력이나 어떤 지력이나 어떤 스펙이나 이러한 것들이 힘으로 삼고 있는 세상의 힘에서 힘의 이익이 옮겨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힘이다. 이 믿음의 힘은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능치 못할 일이 없다. 이 세계로 옮겨가는 것이 바로 천국 복음을 소유한 자가 나타나는 삶의 모습이라는 것. 자기 중심에서 절대적으로 벗어날 수밖에 없는 거, 우리 중심에서 또 한 단계로 넘어가죠. 어떤 단계로? 하나님 중심의 사고로. 나와 너에서 우리에게서뿐만 아니라 한 단계 더 넘어갑니다. 하나님 중심의 사고냐, 하나님 중심의 세계냐, 하나님의 중심의 이야기냐, 하나님의 중심의 모습이냐, 이 세계로 넘어가는 것이 천국 복음을 소유한 자, 하나님의 다스린 자의 심령의 세계, 그들이 모이는 공동체의 모습이라는 것. 혈통적 가치관에 집착되어 버렸던 데서 이제는 영적 생명체 공동체로 옮겨가고 관심이 바뀌어져 가는 거예요. 세속의 영광스러움으로 매몰되어 살아가던 그 사람들이 이제는 마치 누에가 고치를 벗어, 던져버리고 벗어나와서 공중을 날아가는 것처럼 부활의 영광의 광채의 세계를 향하여 나아가는, 자기 자신의 가치에서 타인의 가치를 벗어나서 우리의 가치를 뛰어넘어 하나님의 가치로, 영적 세계의 가치로 나아가는 것이 바로 진정한 천국 복음을 소유한 자들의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이러한 삶의 모습은 결국 혁명적 자기 혁신을 초월하여 영적 세계로의 진보로 들어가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능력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천국 복음이 내 안에 들어와서 장착되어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내 능력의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하는데, 이 잠재되었던 능력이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죄에 갇혀있던 내 영혼이 풀려나면서 얼어붙은 동토에 푸른 풀잎들이 푸르푸르 피어오르는 것처럼 하나님의 형상이 내 안에서 회복되기 시작하고 내 영혼의 세계가 성경이 말하고 있는 하나님의 세계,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온유 양선과 충성과 이러한 것들이 우후죽순처럼 일어나기 시작하면서 새로운 삶으로 나아가는 내 모습이 보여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러한 내 영혼의 세계가 벗어나면서 이제는 생각지 못했던 일을 생각하게 됩니다. 이 생각이 다발성 기관총처럼 막 빗발치게 생각들이 막 솟아나기 시작하고 알지 못했던 영역에 대한 관성과 지각과 직관의 능력이 발동되기 시작하면서 관성의 법칙을 뛰어넘기 시작하게 되고, 이러한 내 인생의 두려움에 살고 있었던 인생이 확고함과 자신감 충만함이 되어지고 그 인생에 대한 분명한 의미와 가치를 찾았고 그것을 추구하며 달려가는 삶으로 바뀌어지게 되고, 이런 사람들의 삶 속에는 어떤 그 절망이라고 하는 세계는 존재할 수가 없고 소망의 그 절망을 품어버리고 안아버리기 때문에 절망 자체는 사라지고 소망의 세계로 가득하게 되어지고 모든 일에 대하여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그 세계가 결국은 어떤 과정과 관계 속에서 평화를 추구하며 화평을 이루어가며 화목을 만들어 나아가는 삶으로 나아가게 되고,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그의 삶의 모습 속에서 결국은 이웃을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하고 각양의 은사가 나타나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됨으로써 능력이 이전에 내가 가지고 있었던 능력의 세계가 아닌 또 다른 차원의 능력의 세계가 내 안에 나를 지배함으로 말미암아 세상이 말하고 있는 그 모든 세계를 초월하고 뛰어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천국 복음을 소유한 자, 하나님의 사람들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성품의 변화가 일어날 수밖에 없죠. 가치 변화와 능력의 변화가 일어날 뿐만 아니라 성품이 변화될 수밖에 없는 것은 자연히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서 나를 다스리고 통치하기 때문에 사납던 자가 온유해지게 되고 거친 자가 부드러워질 수밖에 없고 독재적인 자가 배려하는 사람이 되어지고, 그러므로 성품의 변화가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사실 성품으로 얘기하면 저같이 나쁜 성품이 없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저는 참 나쁜 성품의 소유자라고 저는 인식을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삶의 형태는 그렇게 나타나지 않는 이유는 내가 아니에요.
정말 제가 아니라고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이 나의 삶의 현장에 나타나고 있는 것이지, 본래적 나의 자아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은 결코 지금의 나의 모습은 상상할 수가 없어요. 성품의 변화가 일어났을 뿐만 아니라 취미의 변화가 일어날 수밖에 없죠. 자연히. 이전에는 내가 낚시요, 등산이요, 뭐 조기 축구요, 뭐 이런 것들이 나의 즐거움의 터전이고 장소일 수 있지만 이제는 나의 취미의 장소는 교회가 되는 거예요. 내가 갈 수 있는 곳이 교회고, 가야 할 곳이 교회고, 노는 곳이 교회고, 재밌는 곳이 교회고, 즐거운 곳이 교회고, 이전에 가지고 놀았던 여러 가지 재미있었던 것들이 있겠죠. 화투가 일 수도 있고, 술이 될 수도 있고, 바둑이 될 수도 있고, 장기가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그러나 이제는 찬송의 기도와 말씀이, 그리고 봉사와 섬김이, 이것이 나의 즐거움이요, 나의 놀이고, 나의 삶의 일부고, 나의 터전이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나는 그 취미가 교회에 가지 않으면 재미가 없어요, 인생이. 그러므로 교회를 밥 먹듯이 가는 거예요. 이유 없이 교회를 가는 거예요. 아무 일도 없는데 교회를 가는 거예요. 가면 뭔가 있죠. 기도하게 되고 봉사하게 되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관계 변화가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취미 변화와 관계 변화가 일어나는데 이전에 내가 가, 가졌던 관계에서 벗어나게 돼요. 정말로 성령 받으면 이전 사람들과 관계가 끊어집니다. 점점. 그들이 전도되지 않으면 같이 갈 수가 없어요. 전도의 대상일 뿐 관계의 대상이 되지를 않아요. 그러므로 관계에 있어서도 어마어마하게 되죠. 수용하지 못한 자가 수용이 되게 하고, 이해하지 못할 이해하게 되고, 그러므로 관계 변화가 일어나게 되죠. 입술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언어가 달라질 수밖에 없죠. 성령 받으니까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했던 것처럼 말이 바꿔져요. 이전에 사용하고 원하던 일들이 단어가 아닙니다. 행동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들어와 있는데 바뀌어지지 않았다는 게 이상한 거잖아요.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와 있는데 어떻게 안 바꿔집니까? 안 바꿔진다면 하나님이실까요? 예수가 내 안에 들어와 있는데 나에게 이런 세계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면 그 예수는 얼마나 무능한 예수입니까? 당연히 예수가 내 안에 들어와 있고 성령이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와 있다면 나는 이러한 세계로 내 안이 바뀌어졌다는 사실을 나는 실감할 뿐만 아니라 나의 삶의 태도가 다 변화되어질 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여기에 머물지 않죠. 하나님의 성령은 불로 바람으로 물같은 성령 우리 역사하게 된다는 말은 무슨 말이야? 역동적이 역동적, 뜨거워지기 시작하고 달구어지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자기 변화와 완성된 자리에 이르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뜨거운 열정이 일어나기 시작하니까 희미하던 것이 확실해지고 확실한 것이 분명해지고 분명한 것이 뚜렷해지고 하나님이 희미하게 보이던 것이 확실하게 보이고 확실하게 뚜렷하게 보이고 그가 나와 함께함이 보여지기 시작하는, 예수님이 전에는 하늘에 있었던 것 같은데 이제는 내 곁에 있는 것 같으니 이제는 내 안에 들어와 있는 것 같으니 나와 함께 계시는 모습으로 점점 이러한 사실들이 더욱더 확실해지기 때문에 뜨거워질 수밖에 없고 분명해질 수밖에 없고 더 열정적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는 사명의 불탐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그렇습니다. 우리 천국 복음은 삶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내 안이 바뀌어졌기 때문에. 세 번째, 이 복음은 전파되어야 합니다. 천국 복음이 전파되어야 하리니 복음을 소유해야 합니다. 그 소유하면 천국이 됩니다. 이 천국 복음은 전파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전파되다 하는 말은 케리그마라고 하는 말, 케릭소라는 말인데 선구자 전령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단어는 논쟁이나 어떤 변론이나 어떤 토론이나 지식의 설득이나 이런 의미가 아니라 일방적 선언인 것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일본 천황이 자기들에게 항복한다라는 문서를 선언한 것처럼, 그 순간 우리 모두에게 자유가 일어난 것처럼 전파된다는 건 칙령의 칙령, 왕의 선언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전파하여 케릭소, 선포하다. 천국이 왔다. 하나님의 통치하는 세계가 왔다. 하나님의 다스림의 세계가 왔다 라고 선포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로 선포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이 세상의 통치자시며 우리에게 영원한 구원의 주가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천국 복음을 전파하다는 주의 말씀 그대로 복음이 내 안에 소유되고 내 안에 천국이 이루어지고 이 천국을 선포하며 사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일 년 열두 달 흥겨운 축제로 가득한 섬. 섬마다 문화와 예술이 살아있는 사계절 꽃피는 바다 위의 꽃정원. 누구나 가고 싶은 섬. 이곳은 희망이 샘솟는 천사섬 신안입니다.